자, 이제 성가신 손님을 상대할 차례다. 무기를 <laughs> 장착하고. 무기요? 무기를 장착하고 성가신 손님을 상대한다. 무기 장비는 2번이에요. 하고 공격. 빠루네요. 빠루. 오케이. 자, 불청객 대응하기. 자, 뒤졌다. 오세요. 와라. 이 다음 게임의 이 특성상 다음에 오는 사람이 무조건 그냥 진상이거든요. 오자마자 그냥 바로 갈겨. 온다. 와라. 오자마자 대가리! 오케이.
세조, 없어? 아 그럼, 아브락삭스.
Good. 그러니까 죄송할 짓을 하지 말았어야지. 좋아, 좋아. 좋은 느낌이다. 성가신 손님을 방치하면 가게에 배드 등급이 추가되기 때문이다. 손님은 신이 아니니까 성가신 손님은 야한 짓을 해버려라? 이게 무슨 조패란 얘기겠죠? 자, 일단 빠루를 들고 기다려볼까요? 일단 복장부터 마음에 안 들거든요. 오자마자 친다. 어? 이 새끼 여기는 금연구역이라고! 편의점 스캔들을 익힌 것 같네요. 이제 너도 한 사람의 편의점 점원이야. 나머지는 너 혼자 힘으로 해낼 수 있겠지. 감사합니다. 믿어만 주세요. 아니, <laughs> 나도 말을 이상하게 하잖아. 맡겨만 주세요.